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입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먼저 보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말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약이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보시면 이게 구약 성경 이스라엘 히브리 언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말아야 되니까 베레스트, 바라, 엘로힘, 이게 하나님 뜻을 단어입니다. 엘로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 무슨 말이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첫 부분을 제가 히브리 말로 붙여서 써놨습니다. 이 말씀 대할 때 특별히 엘로힘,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할 때 엘로힘이라고 하거든요. 이 말씀 여러분 보시면서 어, 좌편에서 우측으로 읽는 게 아니라 히브리 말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베레스트 바라 엘로힘이라고 읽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붙여놓은 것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아버지는 청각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자꾸만 언성이 높아지고 또 높아진 언성만큼이나 때때로 무서울 정도로 폭력적이 되셨습니다. 당연히 청각장애가 있는 아버지는 학교 문턱을 넘어서 본 적이 없으셨습니다. 어머니 역시 학교를 나온 적이 없으셨습니다. 당연히 글을 읽는다는 것은 엄두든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억척같이 살아오신 흔적만이 어머니의 얼굴 주름에 묻어나 있는 것으로 그분의 삶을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어머니는 슬하에 육남매를 낳으셨습니다. 퍽퍽한 삶이었고 빈궁한 삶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누나는 초등학교가 전부였고 큰형은 중학교가 전부인 학력이었습니다. 위로 세 명의 누나들은 졸업과 동시에 벌어먹고 살려면서 여상고를 나온 게 전부입니다. 그렇게 모든 어느 식구 하나 대학을 나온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그게 자신의 열등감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대학을 나오지 못한 가정형편이 자신을 자꾸만 움츠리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막내만이라도 대학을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연거푸 대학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삼수를 하고 그는 명문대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에 자원 입대를 한 것이죠. 그렇게 그의 나이 스물네 살에 해병대를 제대하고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하나의 꿈이 생각이 났습니다. 미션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주인공이었던 가브리엘 신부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밀림 오지로 찾아 들어갔지만 그들 원주민들에게 그는 한낱 외지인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신부는 그런 원주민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오보에를 연주합니다. 원주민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오보에로 연주했던 곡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유명한 넬라 판타지아라는 곡입니다. 그 장면에 감동을 받은 그는 자신도 음악가의 꿈을 꿉니다. 그러나 공고 출신에 음악도 한 번 해본 적도 없고 집안 형편도 뻔한 형편이었기에 어찌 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슴에 품었던 꿈을 이루고 싶어서 그의 고향 제주도에서 서울의 대학 밀집 지역이었던 연세대와 서강대와 이화여대가 자리 잡고 있던 신촌으로 혼자 귀경을 하게 됩니다. 수많은 대학생들, 그것도 한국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대학생들 사이에서 그는 더욱 열등감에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시원 총무와 식당 일을 하면서 자신이 꿈꾸었던 음대 시험을 준비합니다. 제대로 된 성악 교수에게 레슨을 받았겠습니까? 성악과를 다니고 있던 학생에게 오 개월 동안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는 중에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 앞에 앉아있는 은영이가 살고 있는 동네에 위치한 경희대 성악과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집안의 첫 대학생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동네 남부럽지 않은 경희대 성악과에 진학을 했는데, 그래서 학력에 대해서는 독립을 했는데 여전히 마음 한편은 열등감에 해방되지 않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자신의 동기들은 예고를 나오고 다 피아노를 치고 있고 바이올린을 켜는데 자신은 공고를 나와서 어렵게 진학을 했다는 데에 대한 열등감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연주곡으로 피아노를 치고 있는데 자신이 이제야 바이엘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신의 삶이, 자신의 형편이, 자신의 처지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대학생활 내내 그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해병대의 군복으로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목소리도 경직되다 싶을 정도로 큰 목소리로 말하고 다녔습니다. 그러한 열등감은 성악을 하면서도 동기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감미롭게 불려하는 사랑의 세레나데에서도 자꾸만 싸우듯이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열등감이 심해지니까 마음이 자신의 얼굴 표정을 바꾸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어떤 것들이 우리의 얼굴에 그대로 표현되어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자신은 그렇게 학력이라는 메이크업을 하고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역시 우리의 열등감을 가리기 위해서 혹시 메이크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여러분은 남에게 들키고 싶지 않는, 남에게 말하고 싶지 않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면서 자신을 가리는 그 메이크업을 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게 열등감을 다른 말로 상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는 상처라는 열등감이 우리 자신을 자꾸만 메이크업을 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비밀의 말씀 하나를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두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자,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 그 마라라는 단어 앞에 각주 이름이 붙어있지 않습니까? 다 같이 뜻이 무엇입니까? 시작. 쓴 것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마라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 아래 애굽에서 탈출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출애굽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 놀라운 기적을 그들이 홍해를 건너지 않습니까? 말로 안 되는 기적이 그 홍해에서 일어난 것 아닙니까?
그 놀라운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십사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장에 넘어오면서 그 놀라운 홍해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모세와 그의 누나였던 미리암이 바로 그 전까지 찬양을 합니다. 그게 이십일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에 홍해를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라는 광야길을 사흘 동안 걸었습니다. 근데 광야길을 걷다 보니 목이 탄 것입니다. 아마 이 애굽에서 가져왔던 물들이 떨어졌겠지요. 삼 일 동안 이렇다 할 물을 마시지 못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그들이 마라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이 마라가 작은 사막의 오아시스였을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해 보니까 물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을 마셨더니 그 물이 입에 댈 수도 없고 맛도 볼 수 없어서 쓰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쓴물이라는 뜻의 마라라고 다시 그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역시 그 마라라는 지명의 이름의 뜻대로 그 물 역시 다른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서 마라, 쓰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런 쓴 것을 경험할 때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라의 쓴물을 마시는 경험으로 살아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마라의 쓴 것이 올라와서 도무지 삼키지 못하고 도무지 입에 대지 못하는 우리 인생의 쓴 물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열등감이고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한 우리의 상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이 마라의 쓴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까? 첫째, 그것이 우리 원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삼 일 전에 어떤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까? 세상 어떤 민족, 어떤 백성도 경험하지 못한 전무후무한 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을 경험을 했습니다. 일 년 전이었다고요? 여섯 달 전이었습니까? 한 달 전이었습니까? 여러분, 십 일 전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고작 삼 일 전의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일 전에 그 전무후무한 사실, 사건을 자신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을 했는데 삼 일이 지나자 물이 쓰다고 말하라면서 누구에게요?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인생의 마라에 쓴 것을 경험하는 이유는 원망에서 비롯됩니다. 아니라고 말 못하지요. 여기 원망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룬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재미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중얼거리다, 투덜거리다, 불평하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원망이 대부분이 그런 투덜거림과 불평과 중얼거림 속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투덜거리죠? 여러분, 왜 우리가 주저리 주저리 중얼거리십니까? 왜 우리 안에 불평이 있는 것입니까? 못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투덜거리고 주저리 주저리 중얼거리고 불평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라고 성경은 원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안에 마라, 쓴 것, 상처의 시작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대부분 우리 역시 그런 말 한마디 때문에 이런 말에 쓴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남편의 말 한마디, 아내의 말 한마디, 부모의 말 한마디, 자식들의 말 한마디가 예, 우리 안에 쓴 것들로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수요 기도회를 끝나고 저는 먼저 집에 가고 사모님과 아이들은 피자를 시켜오겠다면서 나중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늦은 저녁 식사를 먹기 위해 식탁을 차리고 또 아이들이 사온 피자 두 판을 식탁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한 접시 한 접시 피자를 자신들의 접시에 수북이 올려놓았습니다. 사모님께서 그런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아빠 것도 챙겨드려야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리 자랑스러운 이래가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아빠는 피자 안 좋아해. 그 말을 듣는데 그날 이상하게 제가 그 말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놈의 자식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화가 확 올라왔습니다. 아빠는 원래부터 피자 안 먹잖아. 그러자 사모님이 그 <laughs> 한쪽은 드려야지. 아유, 제가 한쪽 같은 인생입니다. 아니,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가 피자 두 쪽을 제 접시에 올려놓았습니다. 순간 그 모습을 보던 우리 이리가 아빠 왜 저런데? 라는 표정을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무리 피자를 싫어해도, 여러분, 제가 아무리 피자를 즐겨 먹지 않아도 한쪽은 먹을 줄 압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도 느닷없이 아빠는 피자 안 좋아해, 그러니 줄 필요 없어 라는 그 말에 제가 상처를 받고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입니다. 엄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그거 여러분 가짜인 거 아시잖아요. 정말 싫어서 싫다고 합니까? 정말 못 먹어서 싫다고 했습니까? 제 아버님께서 생전에 가장 큰 상처를 받았던 것이 아버님 생신 때 미역국도 끓여드리고 당신이 좋아하는 고기도 해줬는데 단 한 가지 케이크를 사다 주지 않았다고 해서 상처를 많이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번 다시 애들 먹는 거 부모라는 이유로 못 먹는다, 안 먹는다, 생각이 없다 그런 말 안 하기로 했습니다. 왜요? 내가 상처받지 않으려고. 이래야 어딨냐? 아빠 피자 엄청 좋아해. 근데 그 이야기를 민수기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다음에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부터 십사 장 일 절 이 절까지입니다. 왜 우리의 원망의 말이, 투덜거림과 불평의 말들이 상처가 되고 그것이 결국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민수기에서 신랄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장 삼 절부터입니다. 십사 장 일 절 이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롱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십사 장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고 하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럼 지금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보내 정탐하게 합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자신들이 정탐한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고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하기를 저 사람들은 거인, 자이언트이고 우리는 고작 메뚜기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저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 땅을 우리가 이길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도무지 그들을 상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들을 뭐로요? 메뚜기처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싸우기도 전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이 장면을 이야기하면서 메뚜기 컴플렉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스스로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의 모습에, 자신들의 처지에, 자신들의 상황에 어떻게 해보지도 않고 앞서서 미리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습니까? 십사 장에 마라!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불평하며 투덜거리며 중얼거리면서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아우성을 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사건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말을 했던 첫 번째 광야 세대였던 일 세대 스무 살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광야에서 이들의 말처럼 다 죽임을 당해버립니다. 여러분, 메뚜기 콤플렉스, 우리 열등감이 이렇게 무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말에 쓴 것이 원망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낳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언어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은 어떤 말들을 하고 오셨습니까? 투덜거리셨습니까? 불평하셨습니까? 주저리 주저리 중얼거리셨습니까? 여러분, 이 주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시 읽고 싶다는 언어의 온도라는 그 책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의 언어에, 우리의 말에 온도가 있다는 것 아닙니까? 무슨 온도요? 차갑거나 뜨겁거나 냉정하거나 따뜻한 말의 온도, 말의 온기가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언어가 누군가에게 차갑고 냉정해서 씻지 못할 상처로 남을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우리의 언어가 누군가에게 뜨겁고 따뜻해서 바나바처럼 격려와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마라에 쓴 것이 올라왔습니까? 그러니 우리 더 이상 투덜거리지 마십시다.
아멘.
불평하지도 마십시다.
아멘.
주저리 주저리 중얼거리지 마십시다. 왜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광야에서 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 인생에 왜 마라에 쓴 것을 경험합니까? 그 이유는 어제의 일, 무슨 말입니까? 좋은 것을 기억하지 못해서입니다. 우리 다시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삼 일 만에 일어났던 그 일들 아닙니까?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그 유명한 홍해의 사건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 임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아멘.
전무후무한 어떤 민족 어떤 나라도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홍해의 바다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았던 애굽의 군대가 그 홍해의 물에서 수장이 되는 한편의 장대하고도 스펙타클한 기록 아닙니까? 그리고 이어서 십오 장 서두에 모세가 이 놀라운 일을 노래하고 또 그의 누나였던 미리암이 소고를 치며 노래를 합니다. 그런데 채 십오 장이 끝나기 전에 하루, 이틀, 사흘이 되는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투덜거리며 불평하며 원망을 한 것입니다. 다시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그 이름을.
바로 삼 일 전에 행하신, 엊그저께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일 년 전에 본 것도 아니고 육 개월 전에 본 것도 아니고 한 달 전, 십 일 전에 본 것이 아닌 바로 삼 일 전에 보았던 그 놀라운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린 것입니다. 제가 어른들을 만나고 종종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또 종종 가까운 동네의 편의점이나 또 치킨집에 들러서 간식거리나 치킨을 먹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굳이 제가 드리려고 하지 않지만 얼큰하게 술에 취한 나이 지긋이 드신 어른들이나 저와 같은 중년의 남자들이 꼭 하는 넋두리 같은 이야기가 이런 얘기 아닙니까? 예전에는 말이야, 내가 예전에 날렸다니까. 내가 예전에는 그런 사람이었다니까. 그러면서 자신들의 옛날 이야기를 쏟아내기 시작하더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말 속에 지금은 어떻다는 것입니까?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림, 내가 생각했던 인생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쓰디쓴 소주잔을 연거푸 들이마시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분명 삼 일 전에 기가 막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가히 상상할 수 없는 홍해가 갈라지고 드디어 고난받고 학대받던 애굽에 탈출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 일 전에 그 사건이 어떻게 해요? 예전에는 말이야, 예전에는 그랬다니까. 그렇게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그 사건과 그 일이 now, 지금, 이 자리, 현재까지 이어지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라, 쓰디쓴 인생을 살고 있다고 소주잔을 겉들이면서 넋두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 앉아서 모세를 향해서 투덜거리며 불평하며 원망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인생이 처음에도 홍해를 건넌 인생이었다면 오늘 여러분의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역시 홍해를 건너는 축복된 인생을 축원합니다.
아멘.
그냥 삼 일 전에 한번 일어난 사건 아니라 삼 일 전에 한번 벌어진 내 인생의 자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래서 간증 하나 허락하시고 그래서 찬양 하나 허락하신 그 축복된 인생으로 살아내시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그 축복의 인생이었다면 오늘의 그 축복된 인생을 살 것이고 오늘의 축복된 인생이 내일의 그 인생으로 변함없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주 전에 우리 권집사님께서 아버님 이야기를 하시면서 눈물을 쏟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아버지는 그럴 줄은 몰랐는데 나이가 들고 연세가 드니 아버지도 감당 못하는 질병이 찾아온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노라.
아멘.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 인생이 다 하는 날까지 그 질병과 아픔 없이 강건함으로 살아갔으면.